네, 백건우입니다. 자, 코인 매매는 지금처럼 비트나 이더가 빠지면 다 빠져버립니다. 하지만 올라갈 때는 또 섹터별로 분류해서 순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항상 정보 기반으로 매매하셔야 됩니다. 주식이랑 다르기 때문에 차트를 아무리 잘 분석한다고 해도 굉장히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희랑 같이 정보 분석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베이비도지 대표가 바이낸스의 코인이죠. 비엔비. 이 비엔비 코인을 매수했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보통 우리가 뭐 상장 이슈나 해당 거래소에 관련 커넥트가 있을 때 그 거래소의 투자대금 명목으로 그 거래소에서 발행한 코인을 매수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지금 새로운 홀더로 굳이 이걸 알리면서 베이비도지 씨이오가 바이낸스의 코인을 샀다. 네, 조만간 호재 백 퍼센트 나옵니다. 각 거래소마다 그 거래소를 대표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비엔비 코인이 있고요. 맥스씨는 엠엑스 코인이 있고요. 또 비트겟도 자기만의 코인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투자를 받기도 하고요. 자기 거래소의 가치나 수급 등을 체크할 수 있는 이런 지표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만, 결국 베이비도지 씨이오가 비엔비 코인을 샀다? 조만간 엄청난 타점 나올 겁니다. 제가 계속 주시하면서 타점 나오면 꼭 정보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지금 많이 내려왔는데 이 베이비도지는 다른 밈코인과는 다르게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코인이 부족해지도록 설계된 하이퍼 디플레이션 토큰입니다. 그래서 이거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공급량을 수동 그리고 자동으로 소각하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는 사진과 같이 이 생태계 내에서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기 위해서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에게도 오 퍼센트 코인 분배가 됩니다. 참고로 지금 시바이누는요, 밈코인에서 레이어 투로 승격했습니다. 베이비도지도 조만간 각종 이슈와 함께 이렇게 투자가 수급이 활발하게 되면 결국 코인은 수급과 거래량으로 판단이 되는 겁니다. 충분히 다음 타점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베이비도지 일봉인데 아직까지는 이백일선 위에서 정배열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세 구간입니다. 다만 이제 오파동 가기 위해서 한 번 더 눌림목을 찍어주고 오파동 진행을 할 건데, 지금 구간보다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 점 육일팔 이 정도 구간까지는 내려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더 빠지고 매수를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일단 일정 고점에서도 계속 지금 이렇게 삼각수렴을 우상향 삼각수렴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저점 밟아줄 때마다 매수 들어가면서 고점에서 정리하고 삼각수렴 패턴에서 얼굴 내밀 때 요때 풀매수 들어가는 겁니다. 어차피 이거는 제가 계속 지켜보면서 카톡방에서 타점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정보 타점 받아가시고, 이 코인 매매는 전반적으로 시장 섹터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이렇게 차트를 잘 본다고 해도 주식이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장주가 빠져버리면 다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또 올라갈 때는 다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순환 섹터에 맞춰서 올라가요. 에이아이, 뭐 밈코인 섹터, 뭐 이더리움 섹터, 레이어 원 섹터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하락할 땐 다 같이 빠지고 올라갈 땐 순환 펌핑으로 올라간다. 이 부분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서 차트 분석보다는 정보 위주로 매매하시고 분석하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관련해서는 제 카톡방에서 계속 안내 드릴 테니까 꼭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